날마다 주님과 함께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시편 126편 5절 말씀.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아멘.
날마다 주님과 함께 오늘은 시편 126편 5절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농부의 법칙입니다. 저도 시골에서 농사짓는 아버지와 함께 살았습니다. 때로는 옛날에 가장 가난할 때, 씨를 밥을 해먹어야 되는데 그 묻은 벽씨를 아버지는 아무도 모르게 감춰뒀다가 봄에 오면 뿌립니다. 배고픈데 그 씨를 까서 먹지 않습니다. 왜 그러느냐? 가을에 많이 거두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오늘날도 내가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은 가장 축복입니다. 내가 육신이 있을 때 어떤 씨를 뿌리겠느냐? 베드로 전서 1장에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씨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복음 전도가 뭐냐? 씨 뿌리는 겁니다. 내가 평생의 주를 위해서 충성하고 수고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영혼의 때 거두기 위해서 씨 뿌리는 겁니다. 우리 보물을 하늘에 싸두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내 영혼의 때 거두려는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이를 씨를 뿌리는 데는 많은 아픔이 있습니다. 전도자들이 이 씨를 뿌리다가 많은 사람들이 피 흘려 순교당했습니다. 충성하다가 많은 사람들이 때로는 정말로 비판을 받기도 합니다. 사람의 소견과 하나님의 소견은 다릅니다. 그래서 바로 우리가 이 땅에서 육신이 뭐냐? 육신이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요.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내 육신이 사는 동안 영혼의 때를 위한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이 복음을 증거하는 것은 수많은 영혼을 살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의 공로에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쁨으로 거둔답니다. 내가 전도한 사람이 참으로 구원받을 때 얼마나 기쁩니까? 내가 충성하며 수고한 모든 일들이 아름답게 이루어질 때 얼마나 기쁩니까? 그러나 더 기쁜 것은 하나님의 나라에 나의 면류관과 큰 상이 있을 때 이것은 영원한 기쁨입니다.
이 기쁨을 얻기 위해서 오늘 또 어떤 아픔과 고통과 눈물이 있을지라도 그날의 유익을 위해서 기쁨으로 씨 뿌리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 구원하신 은혜 감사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의 씨를 뿌리는 일에 지체하지 말고 부지런히 뿌려 육신의 때, 영혼의 때를 축복으로, 영광으로, 면류관으로, 상으로 거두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